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다시 복음 앞에라는 찬양입니다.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다시 십자가의 길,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도 내가 신앙생활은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주일에 예배 참석은 하고 있지만, 나름대로 성경도 보려고 하지만 자꾸만 그 복음에서 멀어져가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정말 예배하기보다는 사람을 만나는 것에 더 관심이 있고, 그리고 또한 어떤 또 다른 목적이 있어서 예배당을 찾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또한 순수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나 또한 순수하게 반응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진리가 내 안에 풍성하게 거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다시 복음 앞에 저희들이 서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가장 우리가 순수했고 하나님과 풍성했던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7장 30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에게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laughs> 약간은 제가 극적으로 읽느라고 아침부터 갑자기 이렇게 휴대폰 볼륨을 막 줄여야 될 그런 상황이 오지 않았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네, 여러분 박하사탕이라는 영화 아마 보신 분도 있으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건데 박하사탕이라는 영화의 결말은 이제 설경구 그 주인공의 이름, 극 중에서 이름 모르겠지만 그 설경구가 이제 기찻길 앞에서 자살을 그렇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자살을 하기에 앞서서 자기가 살아왔던 그 인생이 기차가 이제 뒤로 돌아가고 뭐 이제 그 같이 달리던 개도 뒤로 돌아가면서 테이프가 이제 거꾸로 돌아가요. 내가 지금 왜 지금 자살을 하려고 하는지가 이제 그 뒤에 설명이 돼요. 그러면서 그 뒤에 또 설명이 되고 아주 맨 처음에 내가 이렇게 자살하기까지 된 그런 배경이 쭉 그렇게 rewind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문의 영광이라는 그 영화도 참 재밌게 봤어요. 정준호 씨랑 우리 김정은 씨가 나오는 그 영화인데, 그 김정은 씨가 이제 약간은 좀 변변치 않은 그런 뭐 조폭의 가문인가요? 예, 그런 가문에서 이제 굉장히 엘리트 사위를 맞으려고 그것도 이제 결국에는 그런 프로젝트를 결혼하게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맨 마지막 그 영화 맨 마지막에 보면 이제 이렇게 뚜루루룩 넘어가면서 배우 유동근이 이제 어떻게 이 남자를 사위로 삼기 위해서 조작을 했나, 뭐 이런 그런 것들이 내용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시라노 연애 조작단 뭐 이런 것도 보면은 이제 어떤 상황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뒤로 건너가 보니까 이런 이제 뭐 조작한 그런 내용들도 나오고 그러는데, 결국에는 어떤 결과가 있다는 것, 그 결과는 반드시 어떤 원인을 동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비 효과라는 것도 있죠. 나비 효과가 이제 어디 그 태풍의 눈인가요? 거기에서 나비가 날갯짓 한번 탁 그 어디 캘리포니아인가? 거기서 한번 딱 한 것이 이제 그게 막 그 어디에 태풍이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 뭐 나비 효과라고 하는 게 있는데, 반드시 그 결과에 대해서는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읽은 본문은 사실은 결과가 나와요. 결과. 결국에는 에서가 장자였는데 그 장자의 복을 받지 못했죠. 그 이삭이 장자의 축복을 빌어주는 그 내용이, 그러니까 어제 야곱에게 빌어주었고 이제 오늘 에서에게는 그 장자의 축복 대신 어떻게 보면 저주를 빌어주었다라고 하는 게 오늘 이제 그 결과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원인을 우리가 박하사탕처럼 뒤로 돌려서, 우리가 가문의 영광처럼 이렇게 뒤로 돌려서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됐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를 살펴본다면 아마 우리 삶에 귀한 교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사실은 이제 이 에서가 장자인데 그 장자의 복을 받지 못했죠. 자, 장자의 복이 뭐죠? 장자의 복은 세계 어디를 막론하고 장자에게 주는 복이 있다면 바로 상속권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상속권에 대해서는 유산만 생각을 하는데, 그 유산도 상속이 되지만, 남은 유산도 상속이 되지만 남지 않은 재산 있죠. 뭐 이렇게 빚을 졌다거나 그 빚도 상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유산 상속권을 포기를 <clears throat> 이제 해야지 빚이 상속이 안 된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부모님이 이제 빚이 있다는 거를 숨긴 채로 그냥 가족들 다 모른 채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유산을 상속하기로 했는데 바꿔보니까 이제 그게 빚더미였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좀 만나본 적이 있는데, 특별히 이제 뭐 유산이 그냥 돈으로 보이는 그런 눈으로 보이는 돈도 있겠지만 뭐 부동산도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히 이 아브라함 가문에 이 전해 내려오는 유산이 있는데요. 그 유산은 뭐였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이제 너에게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하늘의 별과 모래, 해변의 모래와 같은 그런 자손의 약속을 주셨고요. 그리고 이 가나안 땅, 이 땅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약속인데, 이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성경 속에서는 당장에 이제 현실에 포커스를 맞춘 그런 하나님의 약속과 사실은 그것이 현실을 말한 것인데, 결국에는 그것이 굉장히 그 미래를 내다보고 말씀하신 그런 것도 있는데, 그 성경에서 말하는 내 씨라고 하는 그것은 물론 아브라함의 씨인 이삭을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이삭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었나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내 씨가 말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신약 성경에 나오는 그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그 계보를 쭉 따라가 봤을 때 마지막에 나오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씨로 말미암아 우리 지금 천하 만민이 예수를 믿고 복을 얻고 있는 중이 아닙니까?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은 물론 눈에 보이는 수많은 재산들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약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받는 가문이 바로 이 아브라함, 이삭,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원래는 에서가 그 민족과 그리고 가나안 땅과 그리고 내 씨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는 어떤 후손 씨, 그 천하만민이 복을 얻는 메시아라는 그 어떻게 보면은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쭉 돌려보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팥죽 한 그릇에 그 엄청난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에서는 야곱이 나를 속임이 두 번째니이다. 저번에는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더니, 자, 물론 애굽이 팥죽을 써서 빼앗은 것도 있겠지만 자기가 너무나도 쉽게 이 장자의 명분을 내어줬다는 거예요. 이 장자의 자기의 명분이, 장자권이 그렇게 대단한지 알지 못했다. 그 한 번의 실수가 그 에서의 평생, 그 후손의 앞날도 완전히 이렇게 몰락시켰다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의 삶의 한마디 한마디를 얼마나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장자권, 이 상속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으로 말미암은 그런 상속도 사실은 중요하겠습니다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상속은 뭐냐면은 바로 영적인 그런 상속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나의 자녀로 삼아주신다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를 우리가 믿을 때 그에게 우리가 상속자가 되는 그런 권리가 이제 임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에서와 같이 예수를 믿는 것, 그것이 장자의 명분이 배고파 죽겠는데, 내 삶이 고달파 죽겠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시는 장자의 명분을 통한 상속이 뭐냐면은 바로 하늘나라입니다. 우리가 죽은 이후에 그런 삶도 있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 삶 속에서도, 그래서 이 현재의 삶과 내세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뭐랄까요? 권력이 있고 재산이 많은 사람하고 우리가 교류를 하면은 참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겠죠. 예. 만약에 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가야 되는데, 그런데 되게 급하게 이제 아프게 됐어요. 그런데 뭐 제 옆에 서울대 병원이 있는데, 서울대 병원에 굉장히 급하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뭐 예약제로 거기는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 예약이 있죠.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 말씀하는 거 들어보면은 내가 서울대 병원에 아는 의사가 있다는 거예요. 뭐 어느 과장을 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뭐 서울대 병원 원장을 누가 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통해서 굉장히 이렇게 금방 내 차례가 아직 멀었는데도 한 6개월 뒤에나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며칠 뒤에 이렇게 예약이 잡히고, 사실은 이제 나라가 그 부정부패가 이제 그런 데서 오는 것인데, 뭐 이거는 이제 예를 들기 위해 한 거니까, 그런 식으로 그 사람을 알 때 이렇게 쑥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내가 만약에 이제 어떤 이 자본가, 굉장한 자본가가 뭐 빌 게이츠를 안다고, 아니, 빌 게이츠가 있다고 해봅시다. 내가 어떤 후원금이 필요할 때 그분에게 이제 내가 후원을 요청할 때 뭐 한 번밖에 받을 수 없겠지만, 그것도 내가 요청하고 요청하고 수많은 경쟁력을 뚫고 굉장히 타당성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 되겠지만, 만약에 내가 빌 게이츠랑 굉장히 친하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친하면은 나의 뭐 상황을 구구절절히 설명할 필요도 없이 뭐 오늘 뭐 내 생일이야 라고 하면은 뭐 그분이 이제 그 친한 관계 때문에 나에게 막 이렇게 선물도 보내올 것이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식사권도 보내올 것이고, 이런 식으로 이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처럼 우리는 사실은 이 복 자체에 그냥 관심을 많이 갖는데, 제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그 복을 허락하시는 그런 허락하는 주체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재정적으로 우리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아까 빌 게이츠를 얘기하듯이 그냥 단순히 뭐 돈 이거를 바라기보다는 그냥 빌 게이츠랑 친해지면은 때때로 이 후원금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병원 원장이랑 내가 이렇게 친해지면 병원에 내가 진료 가서 내가 혜택을 받는 거 이상으로 내가 그냥 친해지면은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은 복을 주는 주체자랑 친해지면은 자연스럽게 사실은 따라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서의 모습이 안타까운 것은 그토록 장자의 그런 복, 장자의 축복을 받기 원했다고 한다면은 그 장자의 축복을 주는 그분과 가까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복, 복자에다가 빌 축자예요. 그래서 복을 빌어주는 게 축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축복과 복을 혼용하여서 쓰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신다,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는 최상위자인데 그분이 누구에게 또 다른 누구에게 복을 빈다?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이런 말이 하나도 없어요. 사람이 내가 너를 축복한다 이런 말은 있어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말이 있어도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이 말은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지 누구에게 또 복을 빌어서 축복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축복의 복의 최상 그런 단계에 있는 그 하나님께서 그분과 사실은 친해지고 친밀감을 갖는 것이 우리가 복을 누리는 가장 유일한 길인데, 에서는 그 권리를 너무나도 팥죽 한 그릇에 쉽게 포기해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장자의 권리를 포기했으면서 오늘 장자의 복을, 상속권을 받고자 한다는 거, 이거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우리의 연초에 그런 말도 많이 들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참 복 받기를 좋아하는 그런 민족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막 그 교회도 항상 기복신앙으로 갈까 조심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우리가 복 받기를 원한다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복 자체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는 주체, 이 복의 바로 최상위권자인 그분에게, 그분과 관계를 맺고 그분과 친해지고 그러면은 그분에게 얘기하지 않아도 그분이 우리의 알아서 필요와 상황에 따라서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에서는 그렇게 복을 받기를 원했으면서도 복을 주시는 주체자인 하나님과 친하지 않았고, 아내들을 맞아들일 때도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이 멸망받게 될 그런 가나안의 그런 자녀들과 그런 쾌락을 좇아 그렇게 결혼하게 되었고, 한 끼 팥죽 그 식물에 의해서 그저 그냥 장자권을 그냥 동생에게 넘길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원하시겠죠. 저도 복받기를 원합니다. 복받기를 원한다면은 그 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애쓰고 뭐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의 주체자이신 그 하나님과 친밀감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또한 여러분 주변 사람들 가운데 아직 예수를 믿지 않지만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꼭 이 설명을 해주십시오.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은 그 복을 주는 주체자랑 친해지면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히 따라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의 주체자랑 너가 친해지면 되는데, 성경에 보면 이 하나님이 바로 복의 근원이라고 그렇게 말하더라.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바로 이 하나님이 복의 근원인데, 이 하나님께서 이 복의 근원이신 분의 자녀가 되면 그러면은 그분의 기업을 상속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분의 자녀가 되는 법이 있다. 바로 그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바로 장자권을 그렇게 주신다고 하셨는데 너 예수 한번 믿어보지 않을래? 그렇다고 한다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복이 너한테 임할 거야. 이렇게 오늘도 이 장자의 권리를 받을 수 있는 이 권한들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우리의 하루 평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다른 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애쓰지 마시고, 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나의 이득을 위해서 애쓰지 마시고 정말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데 애를 쓰십시오. 오늘도 예배에 집중하시고요. 오늘도 찬양하시고요. 오늘도 큐티하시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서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가까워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사하시는 그런 복, 상속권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서는 이 장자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너무나도 쉽게 포기하였으면서도 정작 그것이 필요한 때 장자의 권리, 그 장자권으로서 상속을 나에게 달라고 오늘 울며 불며 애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미 기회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신 것은 그냥 이거 보고 참 에서의 처지가 딱하다, 에이 나쁜 야곱 같으니 이렇게 하면서 혀를 차고 마음에 동정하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너희들도 조심하렴. 너희들도 정말 이 장자의 권리를 우습게 생각한다면 그러면 너희들도 땅을 치게 될 것이야. 예수를 믿는 자마다 내가 자녀가 되는 권리, 그런 자녀의 상속권을 주기로 이렇게 내가 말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것이야. 그리고 복을 주는 주체가 누군지 잘 알았으면 좋겠다. 복을 주는 주체는 바로 그 하나님인데 나와 관계를 잘 맺으면 내가 이 세상에서 내세에서도 여러 가지 풍성한 복을 너에게 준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하기 바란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저희들에게 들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귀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이 예배하면서 깨닫는 귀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도 그 복을 주시는 주체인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하여 예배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찬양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정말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자리에, 그리고 영혼을 돌보는 양육의 자리에, 그렇게 심방의 자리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수 있는 주의 백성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놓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냥 <laughs> 이렇게 방송 끄지 마시고 음악 틀어놓으니까 잠시라도 2분이라도 10분이라도 꼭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새벽 예배는 금요일날 마치는 것이 아니라 토요일, 주일에도 계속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계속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하나님 내가 장자의 명분을, 장자의 상속권을 이 갖지 못한 영혼들을 위해서 그렇게 예수 믿도록 그들도 자녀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하고, 오늘도 내가 에서처럼 <clears throat> 그렇게 하나님과 멀찍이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삶으로 나아감으로 복의 근원과 가까이 함으로 자연스럽게 내 삶에 복이 흘러들어올 수 있도록 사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있는 일정과 그 일정을 통해서 만나게 될 사람을 꼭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내 삶의 근심과 걱정을 하나님께 던져버리시고, 그리고 또한 오늘도 이제 나에게 하소연하고 중보기도 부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네 가지를 놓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복된 하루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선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머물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만나는데 하나님 만나는 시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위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리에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